보수교회는 왜 대면 예배를 고집할까요? 전광훈이 광화문에서 그 난리를 쳤는데도 여전히 대면 예배를 드리겠다고 고집하는 목사들과 교회들이 있습니다. 이 또한 신앙이 없는 분들과 비교적 멀쩡한 신앙을 가진 분들은 이해를 못할 것입니다. 첫 번째는 그들이 예배 근본주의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원래 이런 용어는 없습니다. 제가 만들어낸 말인데요. 오직 대면에서 회중들이 모여 예배를 드리는 것에 목숨을 거는 사람들에게 주는 저의 선물입니다. 예배란 원래 세 영역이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개념의 회중예배, 모든 성도들이 모여 예배 드리는 것이죠. 그런데 거기에서 멈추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 혼자서 예배하는 개인 예배도 있습니다. 세 번째는 무엇보다 중요한 삶의 예배입니다. 회중 예배로 드렸던 고백을 살아가는 예배입니다. 가장 중요한 예배라고 할 수 있습니다. 회중 예배만을 고집하는 목사들은 두 예배가 있다는 것은 아예 모르는 것 같습니다. 문제는 여기에서 시작됩니다. 회중 예배는 죽어라고 강조하며 모이라고 하는데 그 다음은 없다는 것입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삶의 예배입니다. 회중 예배를 수천 번 드리면 뭐 하겠습니까? 삶이 개차반인데. 한국교회의 가장 큰 문제가 이것 아니었습니까? 예배를 잘 드리는 장로인데 직원들을 성추행하는 사장입니다. 직원들 월급 떼먹고 교회다는 십일조 많이 한다고 자랑하고, 이런 것들이 개독교의 시초가 아니었습니까? 하나님이 그 사람들의 예배를 받으시겠습니까? 택도 없는 소리입니다. 두 번째는 자폐적인 신앙 때문입니다. 수많은 목사들을 포함한 교인들은 자기들만의 세계에서 갇혀 삽니다. 교회 밖의 사람들은 우리를 어떻게 보고 있는지, 우리는 그들에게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지 관심이 없습니다. 주님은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셨지만 그들에게 비신앙인들은 지옥의 땔감에 불과합니다. 그러면서 그것이 좋은 신앙인이라고 착각합니다. 세상의 눈과 귀를 막고 오직 성경을 읽고 기도하는 소위 말하는 영적인 일에만 매진하는 것이 최고의 신앙이라고 착각합니다. 안타까운 사람들입니다. 자기들은 밥 안 먹고 삽니까? 아직 신앙이 뭔지 모르는 얼치기들입니다.
세 번째는 돈입니다. 말해 뭐 하겠습니까? 그들이 발악하는 것은 아주 단순한 이유입니다. 다 돈 때문입니다. 교인들이 모여야 헌금이 들어옵니다. 모이지 않으면 헌금이 안 들어옵니다. 그러니 생존의 위협을 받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게 누가 빚내서 예배당을 지으라고 했습니까? 건물을 가진 교회 중 빚 없는 교회를 찾기가 쉽지 않을 것입니다. 저는 오래전부터 절대 예배당을 짓는데 교회 돈을 다 쓰면 안 된다고 주장을 해왔습니다. 청명에 죽으나 한식에 죽으나 한국 교회의 상황을 가장 잘 말해주는 것입니다. 코로나로 죽으나 헌금이 안 돌아와서 굶어 죽으나 이런 상황이니 예배를 무조건 드리겠다고 덤비는 것입니다. 돈이 생명보다 더 중요합니까? 자칫하면 남의 생명을 빼앗게 될지도 모르는데 계속 대면 예배를 드리겠다고 해야 하는가입니다. 신앙을 위해 예배를 드린다고 하지만 냉정히 말하면 거짓말입니다. 돈 때문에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물론 그렇지 않은 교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웃을 사랑하기 위해 잠시만 예배를 비대면으로 전환해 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누가 예배를 드리지 말라고 했습니까? 제발 거짓말 좀 작작하고 다 방역 당국에 협조 좀 합시다. 하여간 목사라는 사람들이 거짓말을 제일 잘합니다. 물론 일부는 빼고요. 이 방송을 들으시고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